고구마 농가 살리는 버거가 나왔다니 어찌 리뷰를 안 하겠소. 겉모습은 길거리 흔한 지나가는 버거 일처럼 평범하게 생겼지만 속에는 힘세고 강한 고구마 패티가 들어있다 하더라고. 게다가 고구마 안에는 폭포수처럼 쭉 늘어나는 모짜렐라 치즈까지 반만 들었단 말이지. 폭포수는 취소. 이 구성의 세트가 큰돈 9,200원, 백성농가 돌게 만드는 가격이라 볼 수 있다. 하지만 익산 고구마를 알리는 것도 그렇고 맛있는 버거는 한 번은 용서해야 한다는 서양 속담도 있다이가. 내 기준으로는 용서할 수는 없겠더라. 고구마의 맛이 은근히 연해서 맛에 보너스를 주지 않는 반면에 목 맥히게 만드는 솜씨는 고구마 본연의 것을 잘 살려줘서 그냥 목마른 빅맥 맛이 나더라고. 먹다 보면 고구마 맛이랑 햄버거 맛이랑 동시에 느껴지곤 했는데 어울린다 볼 수는 없었다. 광고로 자랑하던 할라피뇨 마요도 목 맥히는 고구마 앞에선 한낱 범부에 불과하더라. 애들 있음 치즈 늘어나기 쇼 보여줄 수 있는 건 장점. 개인적으로는 역대 한국 알리기 시리즈 중에선 제일 별로였지만 그 뜻에는 항상 박수를 보낼 수밖에 없지. 오늘의 결론, 화면으로 먹으셨음 됐소.